자, 비법인 사단의 소유 관계는 총유라고 합니다. 일단 소유 형태의 기본형은 단독 소유입니다. 그 다음에 집단적 소유 관계는 세 가지가 있어요. 공유, 합유, 총유. 공유는 이제 지분별로 나눠 가진 걸 말합니다. 뭐 주택 같은 경우 부부 공동명의 한다 그러면 이분의 일씩 지분으로 등기까지 돼 있죠. 이런 거는 이제 공유라고 합니다. 공유는 그 지분이 존재하는 걸 말해요. 합유는 동업관계에서 갖는 소유 형태입니다. 동업해서 식당을 운영한다. 그러면 그 식당 안에 있는 물품이라든지 사업 노하우라든지 자산이라든지 딱 잘라서 나눠 갖는 게 아니에요. 물론 지분은 있을 수 있어요. 이 사업에 대한 내 지분은 칠십 퍼센트야. 너는 삼십 퍼센트야. 이럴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지분이라는 게 공유에서처럼 딱 잘라서 별도로 독립성을 갖는 게 아닙니다. 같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익과 뭐 비용 분담의 비율인 거지, 식당을 할 때 나는 칠십 퍼센트만 일하고 너는 삼십 퍼센트만 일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같이 하는 겁니다. 식당에 있는 식탁이나 냄비에 대해서 삼 대 칠로 지분을 갖고 뭐 거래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팔 때는 서로 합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분은 있지만 공유하고는 좀 다른 매우 끈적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런 동업 관계에서는. 요걸 합유라고 합니다. 총유는 지분이 없어요. 교회를 예를 들어보시면 교회 건물이 있잖아요. 피아노도 있고 축구공도 있고, 여기에 교인들의 지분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백 명 있는 교회다. 백분의 일 지분이 있어. 이게 아니죠. 그 목적물을 용도에 맞게 그냥 이용할 수 있어요. 기도하고 밥도 먹고 놀기도 하고, 구성원이기만 하면, 교인이기만 하면 그걸 이용할 권리가 있어요. 이걸 총유 관계로 소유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인들이 나눠지더라도 교인 수에 비례해서 이걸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그 소수파 다수파가 나눠지더라도 이 소수파가 이 교회를 이용하는 걸 다수파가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총유예요. 그러면 이 처분은 어떻게 하냐? 이 구성원들이 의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체의 뜻이 모여야 되는 겁니다. 이 교회 교인이었다가 탈퇴를 하면 총유 관계에서 나오는 거고, 새신자가 와서 교인이 됐다. 그러면 이게 총유 관계에 또 들어간 거고, 이 구성원이 바뀌더라도 현재의 구성원의 총유가 되는 거예요. 이백칠십오 조 물건의 총유. 법인이 아닌 사단의 사원이 집합체로서 물건을 소유할 때에는 총유로 한다. 총유물의 관리 및 처분은 사원총회의 결의에 의하여야 한다. 각 사원은 정관, 기타의 규약에 쫓아 총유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다. 사용 수익은 마음껏 하면 돼요. 그 목적에 맞게. 총유물에 관한 사원의 권리 의무는 사원의 지위를 취득 상실함으로써 취득 상실된다. 교인이 교인일 때는 총유의 구성원이 됩니다. 그런데 뭐 종교를 바꿨어. 나 불교가 될래. 아니면 이 교회 안 다녀. 그러면 그와 동시에 이 총유 관계에서 빠지는 거예요. 사원 자격이라는 건 교회에서는 교인, 정당에서는 당원, 뭐 이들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 들어오고 나오고에 따라서 총유 관계도 같이 연동이 되는 겁니다. 교회가 분리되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분리되는 거는 사원 지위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기존 교회의 물건에 대해서는 총유 관계인 겁니다.